안녕하세요. 솔빛식물원 정기성입니다. 솔빛식물원에서 제공하는 한국무늬동백나무의 기원과 특성 서른한 번째 품종의 주인공은 단정매계의 단정매입니다. 단정매는 무늬동백의 열풍 초기에 등장해서 다양한 무늬 변이와 독특한 기엽의 꽃으로 인하여 애동인들의 사랑을 흠뻑 받았던 품종입니다. 먼저 단정매의 기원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무늬동백 단정매는 무늬동백나무의 보고인 전남 완도군에서 실생으로 발견되었습니다. 이를 마루 김종성씨가 입수하여 단정매로 명명했습니다. 기존에 등장한 다른 개체와 달리 무늬의 변화가 다채롭고 특이한 기엽의 형태로 인하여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자생무늬 동백으로는 드물게 꽃이 기와로 피다 보니 존재감이 배가 되었죠. 다음은 단정매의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단정매는 녹색과 노란색의 색감의 어울림이 고운 기엽의 개체입니다. 무늬의 형태는 복륜과 산반, 그리고 중투의 다양한 형태로 발전합니다. 무늬동백 단정매의 다양한 무늬 형태를 살펴볼까요? 여기에서 제시하는 사진 중 일부는 이천십오 년도 사진으로 명명자인 마루 김종성씨가 제공한 사진임을 밝힙니다. 우선 단정매의 모수 모습을 감상해 보세요. 이 모수에서 지금의 다양한 단정매 무늬 형태가 발현되었다는 것이 신비롭죠. 다음은 단정매의 가장 일반적인 무늬 형태인 복륜 무늬입니다. 단정매의 산반 무늬입니다. 연한 녹색과 노란색 색감의 어울림이 가장 잘 나타나는 경우가 산반 무늬입니다.
단정매의 가장 발전된 무늬 형태는 중투무늬입니다. 모수를 접목한 초기부터 단기간 내에 이렇게 다양한 무늬 변화를 보였다는 것이 놀랍기만 합니다. 또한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무늬동백 단정매의 고정된 잎무늬와 많이 다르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늬동백 단정매의 가장 큰 특징은 꽃 모양입니다. 자생종 무늬동백나무의 꽃은 대부분 우리가 알고 있는 붉은색의 혹꽃이 핍니다. 하지만 단정매의 경우에는 기엽의 꽃잎을 지니고 있어 꽃 감상에도 매력적인 품종입니다. 무늬동백의 일반적인 꽃모습과 단정매의 꽃모습을 비교해 보세요. 이제부터는 단정매의 무늬를 감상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시하는 사진은 초기에 단정매에서 변이된 현재 시점의 일반적인 무늬 모습입니다.
무늬 변화가 다채롭고 꽃 모양이 매력적인 단정매를 이제 다른 품종과 쉽게 구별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기셨는지요? 지금의 단정매 복륜기업의 잎은 일본산 변천신락과 닮아서 현재의 관점에서 보면 혹시 일본산 변천신락에서 온 것이 아닌가 하는 궁금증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는데, 당시에는 일본산 변천신락이 국내에 소개되기 전이었고, 무엇보다도 단정매의 모수를 보면 변천신락과는 전혀 다른 품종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정매는 일본산이 아닌 자생종 무늬동백나무라는 사실을 이제 확신할 수 있겠죠. 혹시 주변에서 현재의 단정매의 잎모양만 보고 도입종일 것이라고 의문을 갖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동영상 자료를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솔빛식물원 정기성이었습니다. 솔빛식물원의 한국무늬동백나무의 기원과 특성을 밝히려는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시청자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